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용석 한의원에 나왔는데요. 김용석 선생님과 환자분들을 만나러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요즘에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고 비치가에도 많이 가고 그러는데 한방에서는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나요?
네, 저희가 하는 프로그램은 이제 그 한의학적으로 해드리고요.
네.
음, 대신 이제 어, 환자분들이 요즘 그 뭐 많은 그 비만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그럴 텐데, 어, 비만 환자를 어떻게 관리를 하고 치료를 해드리는지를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음,
그 대신 어, 한의학적인 거는 그냥 침 치료를 위주로 하고, 어, 한의학적으로 하는 뜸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디톡스 다이어트 프로그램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의학적으로 먹는 포뮬러가 있고, 전침, 음, 또 전기 자극을 줘서 전침을 하는 게 있고, 예.
네. 아,
환자분들이 저한테 오는 거는 꼭 살이 쪘으니까 살을 빼야 되겠다, 뭐 이거보다는 건강상, 건강 때문에 어, 살을 빼러 오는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이제 중년이 되고 또 나이가 먹으면서 오는 거는 이제 살이 찌다 보니까 성인병이 제일 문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젊은 여성은 아마 미모에 좀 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오시는데, 이번에 스물세 살 어, 젊은 여성, 이제 아직 이제 결혼 안 했죠.
아, 네. 네.
어, 이분은 사실은 그 살찐 이유가 그 우울증이 심했어요. 우울증. 그래서 우울증이 심해가지고, 그래서 약을 많이 그 먹다 보니까, 어, 약이, 그 약이 좀 잠을 오게 하잖아요.
아, 음,
그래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 년 동안에 백삼십오 파운드에서 지금 저한테 온 거가 백구십사 파운드.
음. 와, 네.
엄청 많이 늘었잖아요. 그래서, 어, 부모가 이제 그 딸을 모시고 왔을 때 삶의 의욕이 없다, 첫째.
네. 네.
뭐 우울증은 둘째 쳐놓고 운동도 안 하고 매일 그냥 먹고 자고, 그 다음에 뭐 살은 점점 쪄가고, 그리고 이제 그걸 포기하는 상태, 살찐 것 자체를 포기하고 사는 거.
음.
운동에도 안 빠지고, 또, 예, 또 뭘 내가 좀 덜 먹어도 살이 안 빠지고, 이러니까 나중에 하다 지쳐가지고 그냥, 그냥 포기하는 거.
살 빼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laughs> 음, 음, 네.
그래서 이분도 포기했었는데, 우울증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불안, 초조 병이 없어지면서 이제 삶의 의욕이 생긴 거예요.
음, 네. 아,
아, 살을 좀 빼보는 게 어떻겠냐 권유를 했더니 자기가 자신이 생긴 거예요.
음,
이제 빼고, 빼보겠다고.
음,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주 프로그램, 저희 다이어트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아, 네,
제가 일 주 프로그램, 이 주 프로그램, 삼 주 프로그램 있는데 이 주 프로그램을 했어요.
네, 네.
그 이 주 프로그램이 이제 진행의 과정에서 이분이 지금 딱 한 달 됐거든요. 어, 한 달 됐는데 지방만, 지방만 십사 파운드가 빠진 거예요. 지방.
아, 한 달에 십사 파운드.
그러면 지방이 십사 파운드면요. 이게 이제 일 파운드거든요. 지방. 이게 팻인데요.
아, 네. 와.
요게 열네 개, 열네 개가 빠졌다 생각해 보세요. 이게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일 파운드.
어, 너무 무거운데요?
무겁죠? 요게 이제 일 파운드인데 요게 열네 개가 빠진 거예요. 이게 본인도 이제 놀란 거죠.
아,
이렇게 지방만 빠지고 근육은 그대로 있고요.
아,
어, 그래서 이제 본인이 말이 뭐냐면은 처음에는 어, 살이 빠질까 또 제가 이걸 또 계속 내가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했대요.
네.
근데 해보니까 너무 쉽고, 어, 또, 어, 지금은 잘 할 수 있어서 열심히 더 하고, 운동하는 게 아주 싫었대요.
음, 음, 네.
근데 운동하는 이제 방법이 생기고 이제 더 열심히 자기 자신의 어떤 자존감이 더 생겨서 이제는 뭐 자기 몸에 대해서 더 관리하고 이제 더 빼겠다고 오늘도 왔다 가셨는데, 먹는 습관을 바꿔줘요.
음, 네. 음, 음, 네.
음식 먹는 습관 바꿔주고, 어, 두 번째는, 어, 운동하는 습관 이걸 바꿔줘요.
아, 음, 음,
어, 그동안 운동 안 했던 사람이 운동할 수 있게끔. 근데 자연히 이걸 하게 되면은 운동하는 게 돼요. 몸이 가벼워지니까 나도 모르게 운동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요.
아, 아, 컨디션이 좋아지니까.
네, 좋아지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Over that month, I've lost more weight than I have before when I've tried other diet things. Like, for instance, I've tried going to the gym, I've tried another clinic, and even though I did manage my weight, somehow it ended up always gain, gaining it back. So um, after trying this diet, I was like skeptical, like, oh, would it just would it just not work out? Would I just want to give up? But with the help of these kind doctors and you know disciplining myself, as well as um, following the instructions of the, the diet program,
그동안은 내가 그냥 다 포기하고 그냥 이대로 살아야 되지 그런 거에서 지금은 다시, 어, 이제 정말 앞으로 인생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어떤 생활 환경이 바뀐 거예요.
음, 음, 음,
어, 음.
아.
그래서
한국 몸무게로는 이제 한 칠십오, 칠십삼 킬로그램였는데 이 미국에 와서 갑자기 백 킬로그램가 확 찌니까 타이라라고 하는 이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주 동안 하면서 이제 파운드로 치면은 십팔 파운드 정도가 빠졌고 몸무게는 이제 한 팔 킬로그램 정도가 줄었는데 몸이 떨림이라든지 아니면은 호흡이 가빠오는 게 이제 많이 없어졌고요. 이제 제가 원래 좀 운동을 좋아했었는데 이제 그 못하던 운동도 이제 다시 할 수 있어가지고 요즘 되게 좀 기운도 넘치고.
이 파운드 빼고 오늘 오셨는데 그대로 십일 파운드 유지하고 오셨더라고요. 삼 년만 오셨는데도.
아,
비만 때문에 오는 병, 중풍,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이런 그 성인병을 예방하고 관절염, 또 디스크, 어, 이런 것도 비만의 원인 때문에 오거든요.
네. 음, 음, 네.
이제 그런 거, 우울증도 올 수 있고, 또 불임, 예, 임신이 안 되는 것도 올 수 있고, 하지 정맥류, 다리가 붓고 이제 정맥류가 나온 분들, 비만이 원인으로 인해서 병이 생기는 거를 이제 치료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죠.
음, 네. 음, 음,
디톡스 다이어트 프로그램은 어, 좀 무리 없이 빨리 빼서, 그 다음에 빨리 관리를 해서 생활 환경 바꿔주고, 먹는 습관 바꿔주고, 운동하는 습관 바꿔주고, 그렇게 해서, 어, 다시 회복하는 그런 그 비만 프로그램입니다.
음, 음, 네. 음.